나 서버 서버 발 보이잖아 발가락 보이잖아 발가락 보이잖아 쏴맞으맞는다 그거 이놈의 씨들 승지 좋아해요 어? 승지가 승지를 좋아한다고? 이게 무슨 뜻이야? SMG s 아아 아진들가 그냥 에이 리 <laughs> 파이어 크파이 <크림> <laughs> 진짜 멈췄어 ㅅㅂ ㅎ 아내쪽보도안 봐주냐 아무도 아, 너무하네 들가 그냥 <laughs> 아, 거기있었잖아아어저쪽에어 아. 있어. 저 어, 있어. 저거 있어. 저거 있어. 얘 펄스야 저안막어 저거 있어. 저거 어왔네뭐어 저거 다음, 다음 플엔하지 아, 네, 클리언데. 네. 여기 있다. 어렉걸려아내 눈! 어아 서머스가 서머스가 발 보이잖아, 발가락 보이잖아, 발가락 보이잖아. 쏴 맞아 는다고 아, 이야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이 나쁠 이거. 아, 거 아, 아, 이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이 이거. 아, 이여어이야이